마켓 이슈 꼽아보겠습니다. YG경제연구소 차영주 소장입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코스피가 2080선 진입하고 있고요. 50위권 내 기업들 쭉 살펴보니까 하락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섹터가 자동차주입니다. 오늘의 이슈 자동차주인데요. 시장 대비해서 상승폭이 적죠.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렇죠. 상승폭이 적다라는 걸 떠나서 오히려 그 시장 대비해서 지금 오르지 못하고 있는 대표적인 업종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올 봄만 하더라도 신차에 대한 기대 효과, 뭐 팰리세이드 효과라고 우리가 명명이 될 정도로 상당히 기대를 받았었던 그러한 대표적인 업종인데요. 오히려 지금 현재 지수가 견조하게 올라오고 삼성전자가 5만 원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시점에서 오히려 자동차주들은 맥을 못 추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비용이 최근에 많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형 엔진에 대한 논란들이 많다 보니까 현대차에서 칼을 빼들었죠. 신형 엔진에 대해서 엔진 수명이 다할 때까지 품질 보증을 하겠다. 어떻게 보면 그만큼 자신감 있는 얘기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미래 비용에 대해서 충당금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에 따라서 기업 입장에서 본다면 물론 충당금이라는 게 당장 돈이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 회계적으로 비용을 미리 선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무제표가 좋아지지 않게 된다라는 면에 있어서 영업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이런 점이 상당히 우려스러운 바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안타까운 점은 현재 중국에서 판매량이 좀 늘어날 것으로 봤습니다만 여전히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어떤 수요의 감소라 그럴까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중국 수요도 또 감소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현대차라고 한다라면 그 많은 분들이 자율주행차라든지 특히 수소차, 정부에서 수소차에 대한 관심이 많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증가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당장 이런 것들이 현재 지금 실현되고 있지 않다라는 점, 그리고 또 트렌드가 변하게 된다라면 결국 현재 전기차라든지 자율주행차 쪽으로 몰리게 되면 완성차 업체들 또한 판매가 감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점이 감안되면서 현대기아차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4월 이후에 주가 상승을 보이면서 현대차가 52주 신고가 경신 시도하기도 했었는데 4월 수준까지 현재 주가 현대차 밀려나면서 12만 2천 원 선입니다. 비용 증가 그리고 중국 수요 부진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주가를 내리누른다. 그러면은 앞으로의 어떤 미래 기대감 보면서 진입해도 괜찮을지 관심 좀 알아볼까요?
일단은 지금 뭐 그나마 좀 본다라면 기아차가 상승 탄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만 현재 트렌드로 본다라면 쉽지는 않지 않겠는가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 노사 합의에서 40% 인원 감축에 대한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된다라면 극심한 노사 분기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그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감안하게 된다라면 자동차 관련주들의 상승 흐름들 또 공유 경제가 또 활성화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다라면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자동차의 트렌드가 한 번은 꺾이지 않겠는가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신차 효과에 환율 효과까지 이야기가 참 많았었는데요. 관심 좀 꼽아주시겠어요?
일단은 뭐 그나마 선방할 수 있는 건 기아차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는 현대차보다는 신차에 대한 효과가 좀 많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거 2등주로서의 역할을 했다라면 이제는 기아차가 현대차보다 상승 탄력 면에 있어서는 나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나마 글로벌 미국 시장에 있어서의 판매량이 조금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단기 급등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기보다는 옆으로 횡보하는 수준에서의 움직임이 있지 않겠는가. 따라서 자동차 섹터는 다른 여타 섹터보다는 조금 좀 언더퍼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아차는 52주 신고가 9월 24일에 경신한 이후에 5일선 꾸준하게 하락하면서 200일선 지지력 테스트 오늘장 하고 있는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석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